유명한 로큰롤 가수의 살인사건 형사 닉은 동료 형사 거스와 함께 현장에 도착합니다 어떻게 죽었는지는 다들 아시죠? 그 장면은 못쓰지만 좀 아쉬워하실 것 같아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금발의 여자는 남자 위에서 막 <놀람> <놀람> 오우야 <놀람> 하다 갑자기 손목을 묶기 시작합니다 여자는 몸을 뒤로 젖히며 절정에 다다르는데 제가다 응분되네요 위쪽에 있는 여자는 갑자기 돌변해 얼음 송곳으로 남자의 온몸을 찔러버립니다 복상사가 아니고 복하사라고 해야겠습니다 He got off before he got off. Looks like civic m o n e y cocaine. Spies s girlfriend's name. Catherine Trammell. 닉과거스는 캐서린의 주소지에서 보이시한 누님을 만나는데요. 아쉽게도 이분은 캐서린이 아닌 록시입니다. You're looking for Catherine, not me. I'm Roxy. I'm her friend. 친구는 무슨... 해변가에 위치한 캐서린의 별장. 누님 돈도 많으시네요. 한가로이 끼견 중인 누님은 능숙한 솜씨로 꽁초 무단투기를 하고 How long were you dating him? Wasn't dating him. 사귀는 거 아닌 X 파트너임을 강조합니다 오랜 경험으로 말씀드리자면 전우는 거짓말할 눈이 아닙니다 do so 영장드립으로 두 사람을 쫓아버리는 눈임 원초적 본능 시작합니다 닉은 총기사고로 정신과 상담 중인데요 닥터가 닉의 전 여친입니다 Sex life is fine. 성생활로 그가 왼손잡이인 걸 알려주시는 친절한 감독님 How's the 현장에서 발견한 증거물들은 어디서나 구할 수 있는 것들이고, 그녀는 화려한 프로필과 엄청난 돈을 상속받은 상속녀. 거기다 엄청난 미모까지. 명탐정 코난이 봐도 의심할 만한 조건입니다. 오랜만에 책이란 걸 읽는 닉은 캐서린의 책에서 이번 사건과 동일한 수법의 살인 장면을 발견하고 전문가를 불러 이야기를 듣는데요. 평소 연애가 잘 되지 않았던 박사님은 아름답고 잘나가는 캐서린을 자신의 책에 살인 방법을 묘사한 후 똑같이 살인을 저지르는 사이코패스로 결론지었습니다. 너무 응분하셨네 박사님. 뭐 간단히 말하자면 자신의 알리바이를 위해 책에 살인 내용을 써놓았다는 건데요. 닉이 카피캣일 수 있다고 말하자 평소 가 많으신 으신박은더흥분흥십하십 여러 가지 의견이 오가지만 문제적 장면을 보고 싶었던 n 장님은 캐서린을 심문하기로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캐서린의 별장을 찾는 r 저번과는 사뭇 다른 분위기의 d very 나 l l You're dealing with someone very dangerous and very i l 변호사가 이 누님이 필요할 겁니다. 금연 중인 닉에게 담배를 달라고 하는 누님, 금연 클리닉으로 꾹꾹 참고 있는 닉을 도발하는데. 유혹에 넘어갈 뻔했지만 오늘 소변 검사가 있는 날이라 참기로 한 닉. 신문이 시작되고 꿀초인 누님을 막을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신문이 시 Charge me with smoking? I like men like that. He gave me a lot of pleasure. You ever uh, engage in any sadomasochistic activity? Exactly what did you have in mind? You ever tie him up? No. You never tied him up? No. He like to use his hands too. I like hands and fingers. Did you kill Mr. Boz, Mr. Tremell? I'd have to be pretty stupid to write a book and buddy the way I described it in my book. Maybe that's what you're counting on to get you off the hook. Writing the book gives you an alibi. Yes, it does, doesn't it? 경찰서에서도 캐서린의 관심은 닉에게 네 있고 다른 사람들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습니다. <목소리> 검사님, 턱 빠지겠어요? It's nice. That's a game. Was that fun, too? 아, 그녀와 관련 있는 사람들의 죽음에 대해 묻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눈은 거짓말할 눈이 아닙니다. It didn't hurt o u No. You like a cigarette, Nick? to know each other? No. No. I'm a writer. I use people for what I write. But the world beware. 경찰서 체험을 끝내고 싶은 분들은 거짓말 탐지기를 자청하는데요. 제 말이 맞죠? 저는 거짓말을 묻는 아니었습니다. 집으로 향하는 차. 캐서린의 관심은 오직 네게만 집중되어 있습니다. You seem to know a lot about me. You know enough about me. I don't know anything about you. You know I don't wear any underwear. Don't you nick? 솔집에 들어온 닉은 그동안 참았던 술을 마시는데요. 자신을 총잡이라고 부르는 감찰반 마티와 한바탕 하려다 베스에 의해 일단락됩니다. 캐서린 때문에 온몸이 달아오른 닉은 베스와 뜨거운 밤을 보냈는데요. 이 장면은 못 보여드리겠네요. 뜨거운 시간을 보낸 베스는 캐서린에 대해 묻는데 버클리 동창이라고 합니다. We Why didn't you tell me? 정신과 의사답게 닉을 꿰뚫고 있는 베스 형이 좀 너무하네. 사무실에선 오래전 버클리에서 얼음 송곳을 이용한 살인사건을 확인하는데요. 반장은 닉에게 캐서린의 감시를 맡깁니다. It's... 이걸 보려고 감시석을 맡은 것 같습니다. 좀더 적극적으로 감시하고 싶었던 닉은 그녀를 찾아가는데요. <목소리> Let's go 그녀는 닉에 대한 자료를 모으고 있습니다. 서로에게 관심이 많은 두 사람은 질문을 시작하는데 me 캐서린이 선빵을 날리네요. You tell me. 지지 않는 닉. 하지만 사전 조사가 철저한 캐서린을 당할 수는 없습니다. Internal affairs knew. Wife new too. Flying. That's why she killed herself. Sacks <laughs> to goddamn file! Nobody! 상담 자료가 유출됐다고 생각한 닉은 베스를 찾아가 깽판을 부리는데요. e Didn't you o y o u a s e m e l l 한대 쳤어야 하는데 아쉽네요. Back, Back off. Knows where I live and breathe. She's coming after me, Gus. What is it you got between you? Something, though. 닉을 찾아온 베스는 낮에 일을 사과하지만 벌장다본 닉은 그녀를 돌려보냅니다 s so made e i s n h s e l f p l 잠시 후 전화가 걸려오고 닉과 싸웠던 닐슨이 헤드샷을 맞고 피살됐습니다. 절제의 용의자가 돼버린 닉은 신문을 봤는데요. 알리바이를 증명할 수 없었던 닉에게 베스가 나서서 그가 집에 있음을 증명해주지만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놀람> 캐서린과 똑같은 상황이 되고 똑같은 의심을 받는 뒤. <놀람> 결국 정직당해버리네요. <놀람> 캐서린 부모 사고사에 그녀가 범인임을 확신하는 뒤, 하지만 누구도 그의 말을 믿어주진 않습니다. 니게 정직 소식을 귀신같이 알고 나타난 캐서린은 집 앞에서 그를 기다리는데요. 왠지 모르게 굉장히 기분 좋아 보입니다. <놀람> 확실히 누님한테 손맛이 느껴지네요. 밤백까지 나눠 피면 벌짱 다본 거라 생각합니다. d 에 대해 모르는 게 없는 캐서린. 이 정도면 사생팬이라고 할 만합니다. 캐서린은 책을 하나 선물하는데 두꺼운 책은 사양합니다. 떠나는 그전는 오늘저녁 행선지를 상세히 알려주는데요 꼭 가야될것 같습니다. 편안한 복장으로 캐서린이 놀고 있는 클럽으로 들어섰는디 저는 순진해서 세사람이 여기서 뭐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목소리> 록시아 놀던 캐서린은 닉을 유혹하기 시작하는데 록시 눈에서 레이저 나오겠어요? <목소리> 여기서부터는 각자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지켜보고 있던 록시는 할 일을 마친 닉에게 꺼지라고 협박하는데, 록시가 남자였군요. 하룻밤을 보냈지만 캐서린을 반드시 잡아넣겠다는 데 아메리칸 스타일은 언제나 쿨합니다. 닉을 미행하는 차량 캐서린의 스포츠카 같은데요. 몸 함부로 굴리다 죽게 생겼어요. 형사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한다는 추격전이 이어지고 도구 파이트를 시작하는 두 대의 차량. 캐서린의 차는 공사장으로 떨어져 버리고 안에 타고 있던 록시는 사망합니다. 락시. 슬픔에 빠져 캐서린을 찾아간 닉은 그녀에게서 과거 자신을 따라했던 리사 호버맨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고 오버맨. It was awful. 오버맨의 학적을 알아보지만 그런 사람은 없다는 말을 전해듣습니다. Wow. 캐서린에게 다시 한번 물어보는 뒤 자신은 닉의 뒷조사를 했으면서 뒷조사 당하니 기분 나쁜 캐서린은 리사 호버맨이라고 정확히 알려줍니다. You do. You're not supposed to... 동료의 도움으로 리사 호버맨의 주민등록을 검색하는 뒤 오 마이 갓, 호보맨은 베스였네요. 닉은 베스를 찾아가 캐서린에 대해 묻지만 캐서린이 자신을 따라했다고 억울해합니다. 호보맨의 자료를 찾아보기에 해당 경찰서를 찾아가는 뒤 1980, 감찰반 닉슨이 먼저 다녀갔네요. 또한 베스가 근무했던 병원에서 베스의 남편이 총기 사고로 사망한 사실을 듣게 되는데요. 당시 출동한 경찰관도 얼마 전 닉슨이 다녀갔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파트너거스는 캐서린과 호보맨에 대해 모든 걸 알고 있다는 동창생을 만나러 가고 기다리던 닉은 불현듯 떠습니다 생각에 거스를 쫓아 올라갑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는 순간 거스는 얼음통 곳에 난자당합니다. <목소리도> 결국 총에 맞아 사망한 베스. 집에 찾아온 캐서린 절망감에 눈물을 흘리고 니과 사랑을 나눕니다. 이 영화는 1992년작 원초적 본능입니다. 감독은 폴 보벤 주연은 샤론 스톤, 마이클 더글라스입니다. 제작비 4,900만 달러에 전 세계 3억 5,200만 달러를 벌어들인 초대박 영화입니다. 당시 저는 이 영화를 볼라 있는 데서 친구와 함께 동시 개봉관에서 정확히 어떤 영화인 줄도 모르고 봤는데요. 남자 둘이서 말 한번 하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침만 삼키며 봤던 기억이 납니다. 이후 비디오 시장이 풀려 이상하게 한 곳만 늘어지는 비디오에 비디오 가게 사장님들의 한숨이 늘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스토리를 떠나서 베드 시니 가이 충격적이었는데요. 저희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가장 기억에 남는 베드신을 꼽으라면, 반드시 상위권에 랭크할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도 영화의 제목이나 샤론스톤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이 영화 이후 샤론스톤은 헐리우드 섹시신벌로 떠올랐으며 한동안 야한 영화에 굉장히 많이 출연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원초적 본등은 야한 장면을 제외하고 영화를 보더라도 굉장히 짜임새 있는 스릴러물입니다. 총기사고가 잦은 형사와 연쇄살인범들과 친분을 유지하며 글을 쓰는 소설가 두 사람의 심리 묘사가 뛰어납니다. 특히 샤론스톤이 연기한 캐서린의알듯 모를 듯한 말들과 미소 그리고 행동들이 자세한 설명 없이 영상으로만 보여지기 때문에 끝까지 범인으로 의심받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범인이 밝혀지고 나서도 캐서린에 대한 의심을 거둘 수 없게 만드는 영화입니다. 저는 사실 지금도 캐서린이 의심스럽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시대의 영화를 지금 보는데도 샤론 스토어는 아름답네요. 언제 봐도 야하고 언제 봐도 긴장감 넘치는 원초 조건은 너무 야하니 꼭제 영상으로만 보세요. 이상 정오비디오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